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왕들의 실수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왕들의 실수 첫 번째 시간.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이제 두 주에 걸쳐서 특별히 착한 왕으로, 선왕으로 언급된 네 분의 왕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두 분, 또 다음 주에 두 분 그렇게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북이스라엘에는 이제 선왕이 없었고 한 명도 없었고, 남유다에는 착하다라고 일컬음을 받은 왕이 이제 여덟 분이 계십니다. 여덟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서 이제 네 분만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 두 분, 어떤 분이냐면 가장 처음 선왕으로 언급된 아사왕하고 이사야 선지자가 등장했을 때 죽음을 맞이한 웃시야 왕, 그렇게 두 왕을 오늘 좀 살펴보면서 과연 이들이 선왕인데 마지막에 가서는 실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신앙들이 끝까지 가지를 못하고 또 그들이 추구했던 종교개혁들, 그런 부분들이 이어지지 못하고 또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었는데, 과연 어떤 실수들을 하였길래 그들의 신앙이 이렇게 떨어진 것인가, 우리가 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삼 대 왕인 아사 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아사 왕은 비씨 구백십일 년부터 비씨 팔백칠십 년까지 사십일 년간 통치한 삼 대, 세 번째 왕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르호보암 왕하고 두 번째 자신의 아버지인 아비야 왕은 선한 왕이 아니었어요. 우상 숭배하고 그냥 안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왕인 이 아사 왕은 선한 왕이었어요. 그가 왕이 되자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상들을 타파하고 이방 산당 등을 다 없애고, 그 다음에 공의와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고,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바르게 살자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한 십여 년 동안 태평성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또 하나 하나님 앞에 잘한 건 뭐냐면, 외세가 침입했을 때, 나라에 위기가 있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았던 왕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시 애굽 밑에 구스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백만 대군이 몰려온 거예요. 엄청난 군대가 몰려와서 사 년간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합니다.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때 이 아사왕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죠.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의지할 줄 알았던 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위기의 때, 나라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너무나 중요시 여겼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중요시 여기면서 그것으로 신앙을 많이 판단하셨어요. 외세의 어려움이 있을 때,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 의지하고 마음대로 동맹을 맺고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하나님은 가차없이 심판을 내리시거나 하나님께서는 다루름을 주신 거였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 당대의 선왕이었던 히스기야 왕도 막판에 하나님한테 묻지 않고 바벨론하고 화친을 맺는 그런 마음을 열어서 결국에는 남유다가 망한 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나라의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참 선왕이었던 종교개혁도 일으키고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알았던 그러한 착한 왕이었던, 왕이었는데 아사 왕이 그의 신앙이 무엇을 계기로 무슨 이유로 떨어지기 시작한 것인가? 참 안타깝죠. 어, 그의 신앙이 떨어지게 된 것은 뭐냐면 이 구스와의 사 년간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돌아왔을 때 선지자가 와서 제 두 번째 종교개혁을 명령합니다. 선지자 아세라라고 하는 분이 두 번째 종교개혁을 명령하게 돼요. 그러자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종교개혁을 열심히 또 이 차 종교개혁을 열심히 이룹니다. 정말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종교개혁을 일으켜요. 심지어는 자신의 할머니가 우상숭배를 하자 할머니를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럴 정도로 정말 이 차 종교개혁을 열심으로 잘 이룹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안 하는 거예요. 한 가지를. 다 잘했는데 한 가지를 못하게 돼요.
역대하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참, 다른 거 다 잘했어요. 다른 거 온전히 다 잘했는데 산당 없애는 거를 안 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그의 발목을 잡게 되는 거예요. 이 산당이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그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상 숭배하고 자신들의 신을 섬기던 산당, 뭐 성황당 같은 지방 곳곳에 있던 산당이에요. 그래서 선왕들이 일어나면 우상 타파와 함께 뭘 하냐 하면 산당을 없애는 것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산당들을 다 없애라 그렇게 명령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산당들을 다 없애지 않았어요. 그 산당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여전히 이방을 섬기는 그런 산당들, 그리고 어떤 산당들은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걸로 그렇게 남아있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가지 카테고리의 산당이 남아있게 된 거예요. 여전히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산당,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여호와 산당, 그렇게 두 가지로 이제 남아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둘 다 기뻐하지 않고 없애라고 하신 거예요. 뭐 여호와 산당이라고 그냥 남겨두라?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성전을 세웠기 때문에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거지 여호와 산당, 나는 그런 거 기뻐하지 않는다. 그래서 선왕들이 일어나면 이방 산당, 여호와 산당을 다 없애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사왕이 이방 산당은 없앴어요. 뭐 누가 봐도 그거는 안 좋은 거니까. 그런데 여호와 산당은 없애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각 지방마다 있는 이 여호와 산당은 그게 바로 정치 권력의 중심지가 되어 있던 거예요. 그런 어떠한 중심지가 있으면 거기에는 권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는 이권이 또 작용하고 물질이 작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쉽사리 왕들이 그걸 없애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정치 권력이 다 작동하고 있고 또 이권들, 물질들이 오가고 있으니까 또 물질에 대한 마음이 또 생기기도 하고 자신의 정치 권력의 안위를 위해서 또 쉽게 물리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여덟 명의 선왕 중에서 그래서 여호와 산당까지 다 없앤 왕은 두 명밖에 없어요. 히스기야 왕하고 요시야 왕. 그 두 분이 여호와 산당까지 없앤 것이지 나머지 여섯 명의 선왕은 여호와 산당까지 없애지도 못한 거예요. 그런데 아사 왕도 이걸 없애질 못한 거예요.
일 차 처음 자기가 왕에 등극하고 나서는 이방 산당까지는 없앴어요. 그런데 여호와 산당은 그건 좀 나중에 없애지 뭐 이러고 남겨뒀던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가 와서 말을 또 전하고 이 차 종교개혁을 명하는데 그때도 이 여호와 산당을 없애질 못한 거예요. 다른 건 다 잘했는데 이 여호와 산당은 없애질 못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종교개혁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 여호와 산당을 없애는 그 부분. 이 부분까지를 없애야 진정한 종교개혁인데 그거 하나는 남겨뒀던 것이에요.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타협하고 여호와 산당은 그대로 둔 거죠. 여러분, 이 일이 그의 발목을 잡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 안에 여호와 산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해야 될 문제들, 우리가 버려야 될 죄악들, 우리가 풀어야 될 관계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차일피일 미루기도 하고 그러다가 타협하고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나중에, 나중에 하지 뭐. 여러분, 그런데 그것이 나의 신앙의 발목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아사왕이 결국에는 그의 신앙이 떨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하면 그가 통치한 지 한 이십오 년쯤 지났을 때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백만 대군이 몰려왔던 구스가 쳐들어왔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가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왔는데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신앙이 떨어진 거죠. 아람국하고 동맹을 맺고 북이스라엘을 물리치게 되는 거예요. 나라는 물리쳤는데 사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아람과 동맹을 맺고 전쟁을 하는 바람에 거기서부터 하나님 앞에 외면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마음을 돌이키게 하고자 선지자 하나니를 보내서 말을 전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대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으므로 어, 당신은 이제 전쟁 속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깨우치게 하려고 보낸 건데 그의 신앙이 떨어지니까 이 말을 듣지 않아요. 오히려 무엇을 하고 있는가? 우리 역대하 십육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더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견자를 옥에 가두고 있고, 그리고 또 백성 중에 몇 사람, 이거 이 몇 사람은 무엇이냐면 이 선견자, 이 선지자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깨어있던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들이 왕한테 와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런데 다 물리치고 오히려 그렇게 바른 말하는 사람들은 다 학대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떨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기쁨이 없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아사왕을 참 아꼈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 멈추지 않고 그가 깨닫도록 한 가지 시험을 더 주게 돼요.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병을 허락한 거예요. 아주 위독하게. 이 병은 하나님의 시험이었죠. 그 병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한 시험이었죠. 그런데 그런 병이 들었는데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병들고 아프고 위독하고 할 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병들고 위독하고 그런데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아, 그건 신앙이 완전히 떨어진 거죠. 참 하나님도 안타까웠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사왕의 첫 번째 선왕이었고 종교개혁을 그렇게 열심히 했던 왕이었는데 그 아사가 신앙에서 회복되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도 보내고 시험도 주시고 했는데 그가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사왕이, 이 아사왕이 왜 이렇게까지 신앙에 떨어진 게 되었는가? 그 계기가 무엇인가? 차일피일 중요한 문제를 뒤로 미루다가 타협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사왕의 이 상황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 교훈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 또는 반드시 다뤄야 될, 오늘 다뤄야 될 죄악들, 오늘 풀어야 될 관계들, 오늘 기도해야 될 문제들, 여러분 차일피일 미루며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직면하면서 부딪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딪히고 싸우고 노력하다가 실수하고 넘어지는 건 괜찮아요. 하나님이 좋지 않게 여기는 것은 차일피일 미루며 타협하는 것이지, 부딪히고 싸우다가 힘이 없어도 넘어지는 건 그건 괜찮아요. 왜? 하나님은 도우시는 거예요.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저 우리를 버려버리고 야단치고 무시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마음 모아서 어떻게든 싸워보려고 하고 어떻게든 노력해 보려고 할 때 주님은 도우시는 분이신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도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는 하나님 믿고, 여러분, 차일피일 미루는 것이 아니라 오늘 부딪혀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변하게 되어 있고 결국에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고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오늘 다뤄야 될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오늘 내가 다뤄야 할 문제, 그것이 있다 그러면 뒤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을 의지하고 오늘 늦지 않았어요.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부딪혀 나아가면 주님께서 힘주시고 도움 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왕은 웃시야 왕이 되겠습니다. 웃시야 왕. 비씨 칠백구십이 년부터 비씨 칠백사십 년까지 오십이 년간 통치한 왕이에요. 이 남유다의 왕들 중에 두 번째로 오래도록 통치한 왕입니다. 오십이 년간. 그런데 그, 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사실 그가 단독으로 독자적으로 왕으로 다스린 기간은 한 십칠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기간은 아버지하고 공동으로 통치하였고 또 나머지 기간은 아들과 또 공동으로 통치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웃시야 왕의 통치 기간은 좀 복잡합니다. 자, 아버지와 통치한 기간을 살펴보면 그의 아버지 왕은 아마샤 왕이었어요.
근데 이 아마샤 왕도 나름대로 선왕이었어요. 그게 그가 비씨 칠백구십육 년에 왕이 되어서 나름대로 선왕이었는데 사 년쯤 지났을 때 북이스라엘하고 전쟁을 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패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아마샤 왕이 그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뒤로 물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인 웃시야를 앞세워서 공동 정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그 이후부터는 거의 웃시야가 거의 통치를 다 했습니다. 비씨 칠백육십칠 년에 이제 아마샤가 죽고 그때부터 이제 단독으로 웃시야 왕이 통치를 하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그가 끝까지 단독으로 통치를 못하고 비씨 칠백오십 년에 뭔가 일이 터집니다. 뭔가 일이 터지면서 그때부터는 아들하고 또 이제 공동으로 통치를 하게 돼요. 자신이 나병에 걸리면서 뒤로 물러나고 아들이 이제 사실은 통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웃시야 왕도 초기에는 신앙이 좋았어요. 믿음이 좋은 왕이었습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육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아버지 그 아마샤의 또 본을 따라서 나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또 정직하게 행하고 또 그 당시 선지자였던 스가랴의 말도 잘 듣고 선지자 말도 잘 듣고 정직히 행하고 잘했던 왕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형통케 하셨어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남유다의 역사 중에 가장 형통하고 부강하고 영토가 확장됐던 기간이 이 기간입니다. 웃시야 왕이 다스리던 기간. 그렇게 하나님이 부강하게 해주고 많은 축복을 주신 왕이에요. 그가 주님 앞에 잘했더니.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이 그렇게 나라도 형통하고 잘했는데 과연 또 무슨 계기로 인해서 그의 신앙이 떨어지게 된 것인가? 참 끝까지 그의 신앙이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의 신앙이 떨어진 거예요. 그게 무엇인가 하면 교만이었어요. 교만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러 한지라.
참 잘 되고 나니까, 그래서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고, 강성하여지고 막 형통하니까 아, 그만 그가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증상이 나타나요. 뭐냐면, 아, 내가 이렇게 잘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잘한 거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잘해서, 어, 그리고 모든 것을 이렇게 다 할 수 있는데, 뭐 내가 못하는 게 무엇이 있겠느냐? 제사장들이 하는 일도 내가 할 수 있지 뭐. 내가 못하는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내가 부강한 왕이고 잘한 왕인데 뭐든지 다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만이 해야 되는 일까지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어, 분향하는 것을 자기가 하려고 그런 마음이 든 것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자기가 부강하고 잘나다 보니까 다른 부강한 나라들하고 자기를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이 교만하면 비교하게 됩니다. 비교하면서 누가 나보다 잘 나가는 왕이 있어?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다른 부강한 나라들의 왕을 보니까 그 왕들은 자기가 왕도 하고 제사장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심판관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오, 나도 저들 왕처럼 나도 뭐든지 다 해야지. 그래서 그 남들 잘 되는 거 부러워하면서, 아, 나도 그렇게 해야지. 나라고 못할 거 뭐 있어? 어? 저 왕국에 저 왕이 저거래? 아, 그럼 나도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나도 제사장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만이 하는 향의 그 향을 피우는 것을 하려고 성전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향을 피우려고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아세라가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 웃시야 왕을 막아섭니다. 왕이시여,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사장들만이 하는 것입니다. 얼른 성전에서 나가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왕한테 더 이상 은혜를 베풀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미 교만이 충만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하나도 안 들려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제사장한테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었는가? 역대하 이십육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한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여러분, 웃시야 왕이 교만해가지고 제사장 말도 안 듣고 그저 향을 피우려고 하다가 아, 나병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뒤로 물러나게 되고 공동정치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 아들인 요담 왕이 앞에서 정치를 다 하게 된 거죠. 그는 끝까지 그렇게 하다가 그냥 죽게 되는 거였어요. 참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그 신앙 좋았던 웃시야 왕이 무너진 계기가 된 것이 무엇입니까? 교만이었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면서 자신을 보고. 여러분, 교만은요, 잘 나갈 때뿐만이 아니라 어려울 때도 얼마든지 겸손을 가장한 교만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남들과 내가 비교하고 있다. 괜시리 다른 사람 부러워하고 있고 내 자신에 대해서는 열등감을 가지면서 시기 질투하고, 여러분, 그러한 모습 보인다. 어느새 교만이 내 마음 안에 스리슬쩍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물론 다른 사람들의 어떤 것을 장단점을 보면서 내가 공부하는 것은 중요하겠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괜시리 부러워하고 나는 열등감을 갖고, 여러분, 그렇게 될 때에는 그거는 사실은 교만한 모습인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다른 것과 비교하면서 교만에 빠지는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교만하지 않으려면, 남들과 비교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잘 나갈 때는 잘해주신 것에 대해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어려울 때도, 여러분, 어려울 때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동안 인도해 주시고 앞으로 역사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교만에 빠지지 않고 괜시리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열등하게 보고 그렇게 겸손을 가장한 교만에 빠지지 않는 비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코 다른 교회와 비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괜시리 부러워하거나 우리를 보면서 열등감을 갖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지금까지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감사를 잃지 않고 매일매일의 삶에서 감사하는 그런 자가 된다 그러면 우리는 괜시리 다른 교회와 비교하고 그렇게 교만에, 겸손을 가장한 교만에 빠지는 실수를 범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도 마찬가지고.
자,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사 왕과 웃시야 왕을 살펴보면서 그들의 신앙이 좋았지만 끝까지 가지 못했던 실수를 살펴보았어요. 여러분, 아사 왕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타협하는 실수를 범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버려야 될 죄악들, 오늘 풀어야 될 관계들, 오늘 기도해야 될 제목들은 결코 미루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도우셔서 이겨낼 수 있도록 하실 줄로 믿습니다. 웃시야 왕처럼 결코 좋을 때든 나쁠 때든지 교만하지 아니하고 괜시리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님께 감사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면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제대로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그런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신앙이 이 아사왕과 웃시야 왕을 반면교사 삼아서 주님 앞에 끝까지 바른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